공수처에서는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까지 청구를 하겠다 이런 방침으로 좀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공수처가 하고 있는 걸 보면 구속영장 역시 서부지법에 청구를 할 것 같단 말이에요. 윤 대통령 측은 계속 체포적부심을 중앙지법에 이렇게 청구를 하겠다라는 것 자체의 목적도 서부지법 말고 중앙지법에서 앞으로의 절차는 진행해야 된다. 이거를 좀 알리고자 하는 포석도 있을 텐데 공수처가 계속 서부지법에 뭐 구속영장까지 청구하고 이래서 만약에 발부라도 되면 이걸 놓고 또 막 국론 분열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공수처가 왜 이렇게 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공수처가 서부지법에 청구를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공수처법상 공수처 사건은 중앙지법 관할이라고 명시가 돼 있어요. 이게 원칙이에요.
네.
다만 예외적인 경우에 이게 예외예요. 그 피의자 주소지 관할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용산구 한남동은 주소지는 서부지법 관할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예외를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건데 예외를 적용한다 하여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관할지에 관련돼서는 그렇긴 한데 그냥 중앙지법이라고 원칙으로 되어 있으면 대통령에 대한 수사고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잖아요.
네.
그러면 원칙대로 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서부지법이 지금은 무슨 서부지법이 전체가 지금 좌파 법원인 것처럼 이렇게 다뤄지고 있는데 제가 서부지법 판사 중에도 제 친구가 <laughs> 있는데 그 친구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예. 아닌가요? 예, 보수적인가요?
굉장히 보수적인데 얼마 전에 전화를 하면서도 아 정말 당황하고 있다.
네.
그래서 서부지법은 우리 서울을 5개 권역으로 나눴을 때 중앙이 있고 동서남북에 각각의 지방법원이 하나씩 있거든요.
예. 네.
그 5개 관할 중에 한 관할을 담당하고 있는 법원일 뿐이에요.
예.
그 안에는 진보적인 판사도 있고 보수적인 판사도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중앙지법의 유창훈 부장판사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면 뭐 중앙지법이 좌파 법원입니까?
네.
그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공수처가 지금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지금 사실상 서부지법도 욕보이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펼쳐지는 거거든요.
음. 예. 서부지법은 마치 좌편향되어 있어서 모든 영장을 다 발부할 것처럼.
그러니까요. 그렇게 만들어버리니까.
예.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이 사건은 결국 구속영장이 만약에 발부가 되면 앞으로 절차는 이렇게 될 겁니다.
네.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 오전 10시 30분 이내에 공수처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겁니다.
네.
물론 그 이전에 체포적부심이 열릴 수도 있어요. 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예.
근데 어쨌든 간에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면 체포적부심 외에 별개로 또 영장실질심사라는 게 이루어집니다.
네.
예전에 이재명 대표가 영장실질심사로 들어갔던 거 기억나시죠?
네.
예, 그래서 영장실질심사를 또 가야 될 거예요. 근데 그래서 영장이 나오게 되면 <clears throat> 그 영장은 20일 이내에 기소 여부를 이제 결정지어야 돼요.
네. 한번 연장할 수 있잖아요.
한번 연장할 수는 있지만 어지간하면 20일 이내에 결정 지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그 20일은 10일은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고 10일은 검찰이 수사를 하는데 그 10일 검찰이 수사할 때부터는 이제 검찰 사건이 돼요.
음.
그러면 이제 그때 검찰은 거의 제가 보기에 100% 중앙지검에다가 기소를 할 겁니다. 중앙지법에다가 기소를 할 겁니다.
예. 왜냐면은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할 테니.
그러니까 중앙지법에 기소를 할 거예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공수처가 이러는 것이 정말 저는 납득이 좀 안 되고 어차피 검찰이 중앙지법에다 기소할 건데 그냥 중앙지법에 하면 되는데 왜 저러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는 진짜 이 공수처가 괘씸한 것 중에 하나가 이번 체포는 아무런 실익이 없었어요.
예.
왜냐하면 이미 검찰이 내란 주요 종사자들에 대한 수사를 이미 다 굉장히 잔인할 정도로 빠르게 다 했습니다. 그리고 별이 20개가 구속 기소됐어요.
구속도 많이 돼 있잖아요. 네.
게다가 그 서울경찰청장 구속 기소됐죠. 그다음에 경찰청장 구속 기소됐죠. 그다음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 구속 기소됐죠. 내란 주요 혐의 종사자들이 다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네.
이미 그 공소장에서 수사 결과들이 이미 다 나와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란 우두머리인 대통령에 대한 기소 여부의 판단만이 남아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그러면 그걸 어차피 검찰이 해야 돼요. 근데 이미 검찰이 수사를 다 해놨다고요. 공수처는 여태까지 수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기소를 한 적이 없는 기관이에요.
네.
근데 그 공수처에서 체포를 하는 모습을 전 국민들한테 보여주기만 하고 게다가 절차적으로 논란이 되는 서부지법을 통한 영장 청구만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검찰로 사건을 넘기잖아요.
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은 바로 뭘 주장할 거냐? 위법수집증거 배제 법칙을 주장할 겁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위법수집증거 배제 법칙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꽤 높아요.
예.
저는 영장은 나온다고 보거든요. 영장은 어디에 청구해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지금 다른 내란 주요 혐의 종사자들을 생각을 하면. 근데 최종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유죄가 나올 거냐라고 얘기하면 지금 공수처의 이 엉망진창의 수사 절차 진행 때문에 위법수집증거 배제 법칙에 따라 무죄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예. 최종적으로 공수처의 수사가 모든 수사를 망칠 수 있다.
결과적으로는 다 망칠 겁니다.
네.
근데 문제는 기소를 검찰이 할 거기 때문에 그 책임은 검찰이 지게 되겠죠.
네. 검찰 과정에서의 어떤 수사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그게 근데 위수증으로 한번 잡힌 증거들은 또 독수독과의 원리가 적용되기 때문에 예.
예. 네. 다시 못 쓰나요? 아, 그럼 그 증거는 없어지는 거고 새 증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부담만 검찰에 잔뜩 주면서 의미 없는 체포만 한 겁니다.
예. 네.